선택한 사람들의 박수무당 최기택입니다. 자, 경자년 들어와서 이제 하반기 운세 우리 소띠 되시는 분들 이것도 종합적으로 봐드리려고 합니다. 이유는 무엇이냐? 자, 삼재팔란 들어왔고요. 첫 번째, 36, 48, 60까지만 봐드리겠습니다. 또 이러면은 기축에 나는 소띠분들은 왜 안 보시냐고 하시겠죠? 그래요. 72살까지 합시다. 자, 적을게요. 기축생입니다. 72 되시는 분들은. 자, 이분들은 3년 전에 밑바닥을 내리막을 쳐야 됩니다. 그 중에서 어떤 띠가 48살이 밑바닥 하락을 쳤는데 이제 더 이상 뒤로 밀려날 데가 없어요. 재물도 이고 뭐고 손기가 다 났어요. 근데 그 고비를 못 넘기고 딴짓거리 합니다. 내가 사업하다 망하니까 술집하거나 기생노름하거나 아니면 내가 도박하거나. 근데 이 운세가 삼재팔란 들어와서 올해자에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옛날에도 복삼재가 있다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게 60세에 신축에 나는 소띠. 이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갓집 안 되고 남의 잔치 음식 먹으면 안 되며 집안에 곡상 소리가 들려오거든 정말 가까운 사람이 아니면 상갓집 가시면 안 되고. 그리고 아까 72살 서운할까봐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죠. 72살 되시는 분들 올해 운 되게 좋습니다. 자식 누구 때문에? 자식 때문에. 본인이 잘나서가 아니라 본인도 그만큼 노력을 하셨지만은 자식 복이 많은 사주가 바로 72살의 기축의 소띠입니다. 아까 어떤 띠가 많이 힘들다고 얘기했죠? 48의 계축에 나는 소띠가 3년 전부터 밑바닥을 치기 시작을 했고 그 띠가 이제서야 그 힘든 거를 벗어나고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인간들이 많다 이 얘기야. 내 얘기는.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정말 죽을 만큼 힘든 사람들이 계축의 소띠들이 우리 집을 너무 많이 찾아왔어요. 내가 그래서 이 사주를 너무 잘하는 겁니다. 분명히 45, 46, 47살 때 밑바닥 치신 분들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100%는 아니더라도 한 50% 과반수 이상은 밑바닥 쳤을걸. 그 다음, 하지만 내가 얘기했어요. 48 되시는 분 지금부터 다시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운이. 그 다음 60에 나는 신축의 소띠 왜 이렇게 욕심을 부립니까? 그러니까 안 되지. 소가 어때요? 여물 주면 여물 먹고 밥 깔라고 하면 밥 깔고. 예? 일복은 죽으라고 터진 사주가 소띠야.
근데 대가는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원망스러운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살았나. 아니 그래도 자식 복은 있어. 식구들 복은 있어서 먹고는 살고 조상떡 있어서 먹고는 산다 이 얘기야. 근데 지금 소띠 하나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나는 왜 그럴까 하지 마시고 배우자의 사주를 집어넣고 자식의 사주를 집어넣고 결혼 안 한 자손을 여공이라고 합니다. 여공 자손은 부모의 사주를 집어넣으면 이 사주가 또 바뀔 수 있어요. 이 유튜브만 보고서 용궁도령이 왜 저렇게 말을 하지 오해하지 마시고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 궁합도 띠가 있듯이 이것도 띠별로만 얘기 드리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만. 아까 얘기했었죠. 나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누가 와서 귀인이 탁 하고 도와준다고. 소띠가 좀 그런다니까. 소띠가 귀인 또 나타난다니까. 이제 올라온다고 얘기하잖아요. 무슨 띠? 죄송해요. 나는 원래 말을 버벅거려. 48. 흥분하면 그래. 신축에 나시는 우리 60세 나시는 분들 욕심 그만 부리세요. 근데 한 가지는 내가 인정할게요. 본인들 삶에 있어서 삶은 정말 열심히 사신 분들이 바로 소띠십니다. 이거 하나 인정하겠습니다. 다만 나한테 돌아오는 게 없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 무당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도줄제자라고 해요. 무당으로 따지면. 못 불려먹는 신. 괴로운 거야. 신을 받아도 괴로워. 이런 사람들은 주머니에 돈 10만 원 생기면 산으로 가서 기도하고 안 내려옵니다. 그 돈 다 떨어질 때까지 기도터에서. 이게 바로 소띠입니다. 착한 거지. 막말로 얘기하면. 10만 원 벌면은 사람이 20만 원 벌고 싶고 20만 원 가지면 200만 원 벌고 싶고 1억 가지면 10억 갖고 싶은 게 사람인데, 무당 얘기로 치면 소띠는 미련한 게 아니고 너무 정직해서 탈인 거예요. 사기도 좀 치고 사세요. 용궁도령이 언제 사기치라고 말한 적 있어? 근데 사기치라고 얘기하잖아. 왜? 죄 안 되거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당신들을 해야 한다니까요. 왜 당하고만 사십니까? 당하지 말라니까. 내가 노력했잖아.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도줄제자라고 했잖아. 10만원, 5만원 생기면은 이 5만원 가지고 술 사 먹는 게 아니라 이 돈 갖고 기도 간다니까. 보따리 싸들고. 이게 소띠라니까.
응? 내 띠는 안 밝힐게요. 원래 무당 나이는 물어보는 게 아니야. 나는 반은 저금하고 반은 기도가요. 진짜로. 거짓말 뻥 하나도 안 치고. 그렇다고 털러 오지 마. 여기 경비실 3부에서 들어오지도 못해. 농담이고, 내 얘기는 뭐냐면 기교도 불이야 소리입니다. 하도 유튜브를 딱딱하게 찍는다고 해서 내가 우스갯소리 한번 한 건데, 어느 정도 절충하세요. 반을 모았으면 반 쓰세요. 우리 소띠분들, 내가 소리를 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너무 안 됐어서. 정말 본인의 사주가 궁금하세요? 주변에 가까운 선생님들을 찾아가세요. 굳이 저 아니어도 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화점사가 너무 많은데, 예? 뭐 전화로다가 해도 뭐 0이 되겠나요? 0 됩니다. 힘드시면 전화라도 해보세요. 주변에 유명하신 분들한테. 저 그렇게 유명한 무당 아니니까 대한민국에 나보다 더 유명한 선생님들 많고 더 머리 똑똑한 사람들 많으니까 멀리 찾아올 생각들 하지 마시고 저는 참조만 하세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 알려드리려고 유튜브 하는 거지 여기 나와서 뭐 하려고 나오는 거 아니니까 전 여러분하고 소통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띠 여러분들 정말 나도 모르게 눈물 나려고 하는데 고생들 많이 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삶에 있어서 돈을 벌어서 떼부자가 돼야 되겠다가 아니라 돈을 벌어서 삶의 질을 높여야 되겠다. 사람이 아하고 어가 틀리듯이, 예? 그렇게 사시면은 우리 소띠분들 반드시 박수 받을 일 있고, 나라에는 충신이고 부모에는 효자동이라고 했습니다. 나라에는 충신이었고 충신인 사람이 많았고 부모한테는 효자가 너무 많을 때가 소띠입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 자신감 갖고 사세요. 그럼 올 경자년 한 해가 무사무탈할 겁니다. 소띠 여러분들 힘내세요. 제가 유튜브 하면서 박수 한번 처음으로 쳐드리겠습니다. 자, 박수무당 최기택이었습니다.